자, 다음 상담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문자로 확인할게요. 끝번호 삼육삼팔 번이고요. 부산 동래구 여고로 백삼십오 번 길 다시 이십칠 번지 신사직 아파트를 열아홉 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아파트라서 계속 보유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하는 게 나을지 궁금합니다 하셨는데요. 자, 부산으로 가서 이 아파트 전망 체크할까요? 어떻게 활용을 하는 게 좋을까요? 오래된 아파트라고 하시네요.
오래된 아파트입니다.
음.
사십오 년 차예요.
네.
오래된 아파트인데 재건축이 좀 부-, 지지부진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재건축 호재는 있는 아파트입니다. 근데 재건축보다는 제가 볼 땐 재개발 쪽에 더 힘이 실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 먼저 그 말씀을 이제 문자 상담이기 때문에 상담을 하다 보게 되면 어, 무슨 질문을 하시냐면은 맨날 왜 서울권만 합니까? 아닙니다.
네.
저는 지방 어느 지역이든 간에 상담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산이든 대구든 광주든 어느 지역이든 간에 저한테 연락을 주시게 되면 상담에 대한 부분으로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요. 네.
자, 부산광역시 동래구 사직동입니다. 신사직 아파트. 세대수는 얼마 안 돼요. 백오십이 세대. 근데 이 아파트는 전체 대지평수가 한 천오백 평 나오거든요. 그 중에서 지금 십구 평을 말씀하시는데 십구 평의 대지평수가 한 열한 평 나옵니다. 대지평수가. 칠십육 년도 십이월 달에 준공이 돼서 사십오 년 차입니다. 사십오 년 차. 주변의 교통 여건을 보게 되면 뒤쪽으로 바로 부산교육대학교가 있습니다. 교대. 그러니까 임차수요가 있다는 얘기죠. 또한 앞쪽으로 보시면 전철역 부산 일 호선과 사 호선의, 사 호선의 환승역인 동래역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본물건에서, 본물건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일 호선 교대역과 부산 경전철 경선 그 철도인 부산 철도 교대역 부분 자체가 더블 역세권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교통에 있어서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좋다. 입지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은 아파트는 맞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요. 자, 십구 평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열한 평, 대지지분 열한 평에 있어서 지금 가격 변동을 보시면은 최근 삼 년간 최근에 좀 떨어졌다가 많이 올라가 있는 모습 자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시점에서 이거를 보유해야 될까 매도해야 될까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요. 자, 본 토지 같은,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 세대수가 적고 전체 세대수가 깔고 있는 대지평수가 작다 보니까 저층 아파트, 오 층 저층 아파트는 최고 오 층입니다. 그럼 대지평수가 열한 평밖에 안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사업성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그 사업성 부분이 약 제가 볼 때는 계산기를 두드렸을 때 건설사에서 좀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부분에 의, 의, 물음표가 그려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체적인 개발, 재건축보다는 주변이 노후화되어 있기 때문에 주변이 노후화되어 있기 때문에 재개발 호재가 제가 볼 때는 좀 더 신뢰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요. 본 재개발이 됐을 때 또 재건축도 아직 여지가 있기 때문에 본 아파트를 여-, 급하지 않고 여유가 있으시다고 하게 되면 투자 물건도 가져가시는 게 맞는 거고요. 만약에 현 시점에서 이 부분을 매도하신다고 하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 있는 현 시점보다는 좀 더 한 일, 이 년 정도의 여유를 좀 두시고선 매도 타이밍을 잡으시는 게 올바른 투자 전략이 아닌가라는 부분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